음식물처리기 다 거기서 거기 아니야? 라고 저도 그렇게 생각했어요. 하지만 오늘 소개해드릴 네 가지 제품을 보시면 생각이 완전히 달라질 거예요. 공간부터 성능, 냄새 제거, 위생까지 완전히 다른 특징을 가진 네 가지 음식물처리기. 지금부터 차근차근 빠르게 소개해드릴게요. 이번에 소개해드릴 제품은 미닉스 더 플렌더예요. 이 한 뼘짜리 미닉스 더 플렌더는 말 그대로 작은 거인의 등장이라고 하는데요. 왜 작은 거인이라고 하는지 설명해드릴게요. 첫 번째는 작아도 강력한 처리력이에요. 껍질, 국물, 심지어 맵고 단 음식까지 완벽하게 분쇄하고 건조시켜줘요. 김치찌개, 비지찌개, 수제비, 찐 고구마 껍질까지 걸쭉한 국물 음식도 문제없습니다. 두 번째는 한 뼘 사이즈의 대용량 이 리터예요. 폭 십구 점 오 센티미터, 전기밥솥보다 작아서 하루 네 끼, 성인 이 인 가족 음식물도 거뜬히 처리하죠. 세 번째는 자동 보관 모드예요. 매번 번거롭게 처리하지 않고 냄새 없이 부패 없이 모아서 한 번에 처리할 수 있어요. 일 인 가구도 스트레스 없어요. 네 번째는 탈취와 위생 관리까지 자동이에요. 고온 건조로 통 세척까지 알아서 척척. 다섯 번째는 초저소음 플러스 간편 설치예요. 십구 점 구 데시벨로 초저소음에 그냥 코드만 꽂으면 끝. 바로 사용 가능해요. 여섯 번째는 심플한 two 버튼 조작이에요. 시작과 멈춤, 세척. 딱 두 가지 버튼으로 누구나 쉽게 조작할 수 있죠. 국내 생산, 이 년 무상 에이에스는 기본. 이 가격대에서 이 성능, 솔직히 찾아보기 힘듭니다. 작은 게 얼마나 하겠어 했던 저도 써보고 나니 음식물 스트레스가 사라졌어요. 다음은 뉴어스 가정용 분쇄 건조기예요. 요즘 음식물처리기 다 비슷해 보이죠? 그런데 정말 다 똑같을까요? 첫 번째는 뚜껑 안 열어도 다 보이는 투명도예요. 돌아가는 모습, 분쇄 진행 상황을 눈으로 확인할 수 있고요. 두 번째로는 고급 활성탄 플러스 냄새 차단 구조예요. 김치 냄새, 한약 냄새까지 강력하게 잡아줘요. 세 번째는 이 점 오 리터 대용량 플러스 빠른 처리예요. 네 시간이면 음식물 부피가 구십 퍼센트 줄어요. 네 번째는 칼날 분쇄 방식이에요. 맷돌처럼 뭉개는 게 아니라 고온 가루로 깔끔하게 처리돼서 비료로 사용할 수 있어요. 다섯 번째는 완전 분리 세척이에요. 뚜껑까지 전부 분리가 가능해서 위생 걱정은 안 하셔도 됩니다. 여섯 번째는 이십오 데시벨 초저소음이에요. 야간에도 부담 없이 조용하게 사용하고 작동시킬 수 있어요. 일곱 번째는 십칠 센티미터의 넓은 투입구예요. 싱크대 거름망 그대로 쏙 넣을 수 있는 넉넉한 투입구여서 음식물을 흘릴 염려가 없어요. 뉴어스는 단순한 처리기를 넘어 냄새, 위생, 편의성, 처리력까지 완성된 제품이에요. 다음 제품은 리쿡 음식물 처리기예요. 이거 살 때 정말 고민 많이 했어요. 비싸기도 하고 음식물 처리기가 꼭 필요할까 싶었거든요. 근데 지금은 딱 하나만 후회해요. 왜 이제 샀을까? 라는 생각을 하게 되더라고요. 싱크대 설치형은 설치가 번거롭고 미생물형은 관리가 까다롭고 그래서 결국 선택한 게 리쿡이었어요. 리쿡은 삼 세대 분쇄건조형이에요. 일 세대는 분쇄형, 이 세대는 미생물형의 단점을 싹 보완했습니다. 사 리터 대용량의 전기밥솥 사이즈로 하루 세끼 먹는 가족도 충분히 처리할 수 있는 사이즈예요. 분쇄력? 말하면 뭐하죠? 그냥 끝내주죠. 비엘디씨 모터와 이중 칼날, 고온 건조로 수분 많은 음식도 한 줌의 고운 가루로 만들어서 이 파워는 따라올 수 없다고 생각해요. 냄새? 걱정해야죠? 걱정 없어요. 일 차 고온 건조하고 이 차 대형 활성탄 필터에 항균 필터까지. 외부 투명창으로 뚜껑 열지 않아도 확인 가능하고 완벽 밀폐로 냄새 차단을 하니까 냄새 걱정은 당연히 안 하죠. 작동은 정말 간단해요. 일반 쾌속 세척 모드 세 가지로 끝나죠. 남녀노소 사용하기 정말 편하게 직관적으로 표현한 제품이에요. 가격대 성능비 말할 것도 없어요. 이 스펙의 이 가격 정말 리쿡밖에 없습니다. 이제 음식물 처리기 없는 삶은 상상할 수 없어요. 정말 편해서요. 마지막으로 소개할 제품은 린클 프라임입니다. 음식물 처리기 다 거기서 거기라고 생각했죠. 근데 린클은 정말 달랐어요. 가장 편했던 건 상시 투입 가능한 음수처리기고요. 음식물 생기자마자 바로 넣을 수 있어요. 그리고 분해 방식이 달라요. 특허받은 미생물이 스물네 시간 내 구십칠 퍼센트까지 음식물을 분해해서 남은 건 천연 퇴비로 재활용할 수도 있어요. 냄새? 걱정 안 해도 돼요. 사중 스마트 필터 시스템이에요. 미생물 다음, 배기 필터 다음, 교체형 필터 다음, 유브이 자외선 살균으로 냄새를 완벽 차단해요. 대용량? 물론이죠. 십사 리터 대용량의 삼십삼 센티미터 대형 투입구로 냄비째로 넣어도 될 정도예요. 소음? 거의 없습니다. 이십팔 데시벨 초저소음으로 하루 전기요금 사천 원도 안 돼요. 사용도 엄청 간편해요. 터치 디스플레이에 발로 툭 하면 자동 오픈되니까 완벽 그 자체예요. 디자인도 완벽해요. 스타화이트와 아이언 실버 두 가지 컬러로 감성 주방 완성할 수 있어요. 린클은 그냥 가전이 아니라 생활 자체를 바꿔주는 음식물 처리기예요. 자, 이렇게 네 가지 음식물 처리기를 살펴봤습니다. 제품에 대한 자세한 정보를 보시고 싶다면 더보기란이나 고정 댓글에 제품에 대한 정보를 볼 수 있는 링크를 걸어놨어요. 공간과 간편함을 중시한다면 미닉스, 위생과 냄새 제거에 민감하다면 뉴어스, 가성비와 분쇄력, 대용량을 원한다면 리쿡, 자연 친화적이고 상시 투입을 원한다면 린클. 여러분의 생활에 딱 맞는 음식물 처리기는 무엇인가요? 이제 음식물 처리기는 선택이 아닌 필수 가전이에요. 오늘 소개한 제품들이 당신의 주방을 한층 더 편리하고 깨끗하게 바꿔줄 거예요. 현명한 선택, 지금 바로 시작해보시면 될 것 같아요. 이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. 더 많은 제품을 소개해드리는데 큰 힘이 됩니다. 감사합니다.